오늘 분석할 경기는 10월 23일 목요일 국내 농구, 배구 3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서울 삼성 대 현대모비스입니다. 서울 삼성은 앤드류 니콜슨을 중심으로 한 high post 공격 루트를 중점적으로 활용하는 팀입니다. 니콜슨은 mid post에서의 pacing 감각이 뛰어나고 외곽과 페인트존을 자유롭게 오가며 득점 루트를 만들어냅니다. 한호빈은 볼 운반과 high pick 전환 패턴에서 안정적이지만 강한 압박 수비를 받을 때 드리블 이탈 빈도가 높습니다. 저스틴 구탕은 돌파 후 피니시 감각이 좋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세컨드 찬스 허용률이 높습니다. 공격 템포는 나쁘지 않지만 리바운드와 트랜지션 수비에서 불안 요소가 많고 특히 후반 들어 니콜슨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팀 밸런스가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공격 리듬이 끊기면 경기 흐름이 상대에게 쉽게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울산 모비스는 박무빈, 해먼즈, 옥존 삼각 구도를 중심으로 한 유기적인 움직임이 돋보이는 팀입니다. 해먼즈는 스크린 이후 빠른 roll-in 타이밍으로 수비를 흔들고 박무빈은 외곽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high post 연계를 매끄럽게 이어갑니다. 미구엘 옥존은 리바운드 이후 트랜지션을 주도하며 페인트존 싸움에서 상대를 압박합니다. 모비스는 하프코트 오펜스에서도 세컨드볼 순환이 자연스럽고 외곽과 인사이드의 연결이 안정적입니다. 후반부 체력 유지력과 집중력 모두 리그 상위권이며 세트 오펜스 완성도에서 서울 삼성보다 한 수 위입니다. 결국 유기적인 움직임과 리바운드 장악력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조직력과 세트 완성도의 차이가 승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서울 삼성은 니콜슨 중심의 공격 루트가 위협적이지만 리바운드와 전환 수비 불안으로 인해 흐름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울산 모비스는 박무빈과 해먼즈의 호흡, 옥존의 리바운드 집중력을 앞세워 페인트존을 장악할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모비스의 체력 우위와 세트 오펜스 완성도가 빛을 발하며 점수 차를 벌릴 전망입니다. 결국 조직력과 리듬에서 현대모비스 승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한국전력입니다. 대한항공은 카일 러셀 중심의 화력 전개로 공격 루트가 단조로운 팀입니다. 러셀의 파워풀한 오픈 공격은 세터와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효율이 급감하며 정지석은 리시브와 볼 연결은 안정적이지만 세컨볼 처리 부담으로 체력 소모가 큽니다. 정완용은 블로킹 감각이 좋지만 후반 타점이 흔들리고 최준혁은 빠른 속공 대응이 느립니다. 결국 대한항공은 러셀의 컨디션에 따라 경기 흐름이 좌우되는 구조입니다. 한국전력은 리시브 라인의 안정성과 트랜지션 완성도가 뛰어납니다.
베논과 서재덕이 후위 리시브를 안정적으로 잡아 세터가 낮은 볼로 곧바로 사이드 공격을 연결하며 김정훈은 빠른 타점으로 코스를 찍고 에디는 블로킹 전환 속도가 빠릅니다. 세터의 판단이 빠르고 세트 후반에도 볼 분배가 안정적이라 템포 유지력과 밸런스 모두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러셀 중심의 단조로운 공격보다 리시브 안정성과 연결 완성도가 앞선 한국전력이 유리합니다. 대한항공은 패턴 예측에 취약하고 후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 한국전력이 세트 후반 흐름을 장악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경기 정관장 대 GS칼텍스입니다. 정관장은 자네테를 중심으로 사이드 공격 비중이 높지만 세터와의 호흡이 불안정할 때 공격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선우는 미들라인에서 속공을 섞으며 변화를 주지만 볼 배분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루트가 단조로워지고 정우영은 블로킹 리드 타이밍이 느려 상대의 빠른 전환 공격에 노출됩니다. 박해민은 리시브 커버 범위가 넓으나 세트 후반 체력 저하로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전반적으로 세터의 토스질에 따라 공격 밸런스가 흔들리고 리시브 불안이 누적되면 중앙 연결이 막혀 사이드로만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GS칼텍스는 실바레이나 오세연을 중심으로 초반 퀵오픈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며 상대 수비를 흔듭니다. 세터는 중앙을 비운 뒤 백어택으로 전환하는 패턴을 구사하고 레이나는 후위 공격 타이밍이 정확하며 코스 선택이 예리합니다. 권민지는 안정된 리시브로 세터에게 질 좋은 패스를 공급하고 오세연은 블로킹 리드 타이밍이 뛰어나 상대 오픈 공격을 차단합니다. 팀 전체적으로 리듬이 일정하며 세터 공격수 간 연결이 끊기지 않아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빠른 템포와 다채로운 공격으로 상대를 압박합니다. 이 경기는 GS칼텍스의 빠른 퀵오픈 리듬과 전환 속도가 주도권을 좌우할 전망입니다. 정관장은 리시브 불안으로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고 후반 집중력 저하가 두드러지네요. 반면 GS칼텍스는 세트 후반까지 템포 유지와 볼 배분이 안정적이어서 전체 흐름을 지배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 정리는 GS칼텍스 한국전력 현대모비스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하나 개설하였습니다. totouncle.com입니다. 로그인, 광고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